7월 4일 요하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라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요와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요하여 주께서 내 영혼을 서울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요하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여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었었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죽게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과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돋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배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